이번 시간에 활성화 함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인공지능은 인간의 지능적 행동을 기계가 수행하도록 만드는 가장 큰 개념입니다. 기계가 인간처럼 지능적 행동을 할 수 있게 학습시키는 것을 기계학습이라고 합니다. 기계학습의 방법으로는 지도학습, 비지도학습, 강화학습 이렇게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지도학습은 라벨이 있는 데이터, 즉 정답이 있는 데이터를 주어서 기계를 학습시키는 방법이고, 비지도학습은 라벨이 없는 데이터를 어떤 규칙에 따라서 분류하는 학습 방법입니다. 강화학습은 보상 기반 학습입니다. 예를 들어 태블릿에 작성한 손글씨 숫자가 어떤 숫자인지 맞추도록 하는 것을 학습시킬 때는 손글씨와 정답 데이터를 같이 주므로 지도학습에 해당하고, 나와 취향이 비슷한 사람들이 많이 들었던 음악을 추천하도록 하는 것은 정답이 없는 데이터들을 분류하는 것에 해당하므로 비지도학습에 해당합니다. 또 바둑에서 승률이 높은 전략을 탐색하도록 하는 것은 보상 기반 학습, 즉 강화학습의 대표적인 예입니다. 요약하면 인공지능을 이루기 위해서 기계학습을 하게 됩니다. 딥러닝은 컴퓨터가 인공신경망을 여러 층으로 연결하여 학습하는 대표적인 기계학습 방식입니다. 그림처럼 인공지능이 가장 큰 개념이고, 인공지능을 만들기 위해서 기계학습을 시키게 되는데, 기계학습의 방법 중에 딥러닝이 있습니다. 딥러닝은 인공신경망을 통해서 구현할 수 있습니다. 인공신경망은 여러 노드들이 층으로 연결되어 인간 뇌의 신경세포 작동 방식을 모방한 구조입니다. 그리고 인공신경망을 구성하는 기본 단위가 퍼셉트론입니다. 퍼셉트론은 입력값을 받아 가중치를 적용해 하나의 출력을 만드는 가장 작은 계산 요소입니다. 이 퍼셉트론은 인간의 뇌의 뉴런에 해당합니다. 활성화 함수는 퍼셉트론의 출력을 결정하는 함수입니다. 퍼셉트론은 인간의 뇌의 뉴런에 해당한다고 했습니다. 인간의 뇌에 있는 뉴런, 즉 신경세포는 다음과 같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극이 들어오면 이 자극이 전달돼서 축색돌기 말단에서 자극이 나가게 됩니다. 이걸 모방해서 퍼셉트론을 만들었습니다. 퍼셉트론도 입력이 들어오면 그 입력을 계산해서 활성화 함수를 거쳐서 출력값을 뱉어내게 됩니다. 인공신경망의 뉴런을 본따 만든 퍼셉트론입니다. 예를 들어 입력이 1과 2가 들어왔을 때 가중치가 0.8, 0.3이라고 한다면 가중합은 다음과 같이 계산이 됩니다. 이때 활성화 함수를 통과하게 되는데, 활성화 함수가 이렇게 주어져 있다고 한다면 x가 1보다 큰 상황이므로 출력은 3이 됩니다. 이 함수를 활성화 함수라고 합니다. 활성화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활성함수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먼저 계단함수라는 게 있습니다. 이 계단함수의 그래프는 다음과 같습니다. 계단함수는 초기 신경망에서 주로 사용되었고 입력값 0을 기준으로 출력값이 갑자기 변하기 때문에 미분을 활용한 신경망 학습이 제한됩니다. 또 간단한 문제 상황에서 대상을 두 개의 범주로 분류하는 데 주로 사용되고 대규모 신경망이나 복잡한 문제 상황에서는 잘 사용되지 않습니다. 또 다른 활성화 함수로 시그모이드 함수라는 게 있습니다. 이 시그모이드 함수의 그래프는 다음과 같습니다. y equal 1과 x축이라는 점근선을 갖습니다. X가 0일 때 y절편은 0.5입니다. 이 시그모이드 함수는 출력값을 의사결정을 위한 확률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즉, 고양이나 개를 구분할 때 고양이일 확률, 개를 구분할 확률, 이런 식의 확률값을 출력값으로 뱉어내게 됩니다. 입력값이 아주 커지거나 작아질수록 출력값의 변화량이 점점 줄어들어 최적의 가중치를 찾는 훈련 과정이 느려지는 단점이 있습니다. 또 대상을 두 개의 범주로 분류하는 문제 상황에서 자주 사용됩니다. 쌍곡 탄젠트 함수, hyperbolic tangent 함수라는 활성 함수가 있습니다. 이 함수의 그래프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 활성 함수는 y equal 1과 y equal 마이너스 1이라는 점근선을 갖습니다. 이 함수의 특징은 그래프가 원점에 대하여 대칭이고 입력값이 아주 커지거나 작아질수록 출력값의 변화량이 점점 줄어드는 단점이 있습니다. 또 대상을 두 개의 범주로 분류하거나 시간 순서에 따라 입력되는 데이터를 분석하는 데 자주 사용됩니다. 이런 함수도 있습니다. 이 함수의 이름은 ReLU 함수입니다. 이 함수의 그래프는 다음과 같습니다. 입력값이 0보다 크면 출력값이 입력값에 비례하여 변하기 때문에 신경망의 훈련 속도가 빠르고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 대규모 신경망과 이미지를 처리하는 분야에서 자주 사용됩니다.